콩으로 두부 만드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일단 12시간 불려준 콩 상태입니다. 이렇게 안 눌러붙게 저어주세요. 콩물이 진짜 잘 누르거든요. <laughs> 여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살짝 끓여줄 동안에. 치웠죠? 제가 두부 박스가 있거든요. 두부 전용. 그래서 이렇게 두부 틀들을 꺼내줘서 대참사! <gasps> 처음 봐! 이렇게 콩물이 끓죠? 여기 콩물 한번 먹어볼게요.
뭔가 고소한 맛이 나고 콩 비린 맛이 안 나면 다 된 거거든요. 불을 끄고 이제 간수 넣어서 두부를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넣어보면서 봐야 돼요. 이렇게 간수를 넣으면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하얀 색깔 이런 자국들이 보이시죠? 간수가 제대로 됐다는 겁니다. 뭔가 이렇게 건더기가 보이기 시작하죠. 이렇게 금방 두부가 다 됐어요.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요. 이게 이렇게 하얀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가 그럼 두부가 다 된 거거든요. 다시 두부는 지금 이 따끈따끈할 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간수 때문에 약간 간이 되네요.
이거는 직접 만든 사람만이 알아요. 진짜 고소하고 진짜 부드럽고 진짜 따뜻하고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도 꼭 만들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